분도 내가 몰랐라고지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정열과 감미로움이 공존하는 무대였습니다 영국의 전설적인 록그룹 퀸의 모음곡으로 2018 소원화석 헤리티지 콘서트의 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진행을 맡은 OBS 아나운서 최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수원화성 헤리티지 콘서트는 음악으로 과거와 현재를 잇고또 유네스코 세계 문화유산인 수원화성의 가치를 널리 알리기 위해 해마다 수원시와 OBS가 함께 마련하고 있는 음악회입니다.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 중요한 순간에 꼭 음악이 흐르듯 우리 삶 속에도 그 순간을 기억하게 하는 음악이 있습니다. 노래 한 곡으로 옛사랑을 떠올리기도 하고 또그 시절을 추억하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추억의 팝송으로 시간 여행을 떠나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또 한국인들이 사랑하는 팝송부터 팝 아티스트들의 곡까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기대 많이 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공연의 지휘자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마에스트로 박지훈 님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죠. 네, 음악으로 큰 감동을 선사하는 수원시립 교향악단입니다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 멋진 공연 선보여주시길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 또 응원의 박수 많이 쳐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오늘 처음으로 만나보실 무대는 가슴으로 우리 마음을 또 울리는 감성 발라더. 팀의 무대입니다. 여러분, 따뜻한 박수로 환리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Oh, your heart, I know that you got your reasons. These things that are pleasing you can hurt you somehow. Don't you draw the queen of diamonds, boy? She'll beat you if she's able. You know, the queen of hearts is always your best bet Continuou. Oh. 자리에서 여러분을 만나게 돼서 정말 기쁘고요, 너무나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헤리티시보 뭐 우리 수원 화성 헤리티지 콘서트 추억의 팝송. 지금 방금 들려드린 곡 혹시 아세요? 예. 1973년도에 나왔던 노래인데요, d 스 s p e r a d o 이글스의 노래인데요. 어, 참 저도 어렸을 때 너무나 좋아했던 노래인데 여러분 앞에서 이렇게 노래를 부를 수 있다는 게 너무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다음 곡은. 아, 어, 제가 사실 중학교 때 나왔던 곡인데 벌써 올드 팝이라고 부른다는 게참 예, 슬픕니다. 예, 제가 어, 너무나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팝송 올드 팝송 I Believe I Can Fly 들려드리겠습니다. Grandma And oh, my soul, so weak When troubles come and my heart burdened me then I am still and wait here in the silence to see you come and sit heart with me. You. mountains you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You raise me up to more.